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부터 십칠 절, 신약성경 사백이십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이십 페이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부터 십칠 절, 구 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구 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백사십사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 천사의 측량이라. 아멘. 이 시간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는 설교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지난해에 잘 아는 집사님의 소개로 이 지역에서 있는 선교 세미나인 선교적 삶이라는 선교 세미나에서 선교 훈련을 열두 주 받았습니다. 그런데 올해 초에는 이천십구 년 원주민 선교 훈련을 받으면서 연결된 선교사님의 초청으로 Mission Perspectives 훈련 십이 주를 바로 어제 마쳤습니다. 이 훈련은 팬데믹이란 상황이 아니면 받기 어려운 선교 훈련인데 이 팬데믹이란 상황 때문에 온라인 선교 훈련이 있어서 아, 선교 훈련을 받게 되는 은혜를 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Friendship First라는 무슬림을 위하는 선교 훈련, 그리고 온라인 단기 선교까지 연결될 예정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중순에는 선교지에 직접 방문하는 것을 마음에 두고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까지는 수동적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선교 훈련을 따라왔지만 지금부터는 좀 더 능동적으로 proactive하게 선교지의 언어도 배우고 그 나라에 관한 책도 읽고 또한 그들이 가진 종교와 문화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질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왜 선교를 해야 하는가? 여러 가지 대답이 있을 수 있을 텐데, 제가 선교 훈련 가운데 미국 복음주의의 유명한 목회자인 존 파이퍼 목사님이 제시한 아주 간결한 대답을 소개합니다. 우리가 선교를 하는 중요한 이유는 그곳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가 없기 때문이라고 존 파이퍼 목사님은 대답하고 있습니다. 선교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예배라는 얘기입니다. 항상 예배가 우선이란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요한계시록은 예배에 대한 책입니다. 이제껏 우리는 예배의 장면들을 요한계시록에서 여러 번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 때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에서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하나님과 어린 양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린 것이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천상의 예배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마지막 때에 완성되는 교회 공동체, 예배 공동체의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요한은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자신에게 말했다고 소개합니다. 이 세상을 심판하는 천사가 악에 대한 심판을 마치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섬기기 위하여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 천사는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요한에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아내 신부는 새 예루살렘을 상징하고 교회 공동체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그레고리 빌이라는 주석가는 구 절과 십 절의 문구가 저희가 이미 살펴보았던 십칠 장의 일 절 삼 절의 문구와 아주 비슷하게 잘 대응되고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칠 장 일 절 삼 절은 바벨론의 음녀를 표현하는 문구입니다.
따라서 오늘 구 절 십 절은 십칠 장 일 절 삼 절에서 등장하는 바벨론의 음녀와 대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 양과, 아, 어린 양의 신부와 바벨론의 음녀의 대조입니다. 그러면 음녀 바벨론은 어떤 존재였었습니까? 부도덕하고 부정한 존재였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등장한 어린 양의 신부는 어떤 존재입니까? 순결한 존재, 거룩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부도덕하고 부정한 바벨론의 행위와 어린 양의 신부의 순결함이 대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벨론과 새 예루살렘 모두 금과 보석과 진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음녀 바벨론의 단장은 세상을 미혹하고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세상의 정치와 경제와 종교 권력을 나타냅니다. 반면에 어린 양의 신부의 단장은 그 어린 양의 신부의 순결함, 그리고 신실함, 그리고 의로움을 있는 성과 성전에 되는 것이 온전히 완성될 것입니다. 이 영광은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말씀을 반영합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예루살렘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 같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다음에 나온 내용들을 보면 어린 양의 신부는 성전의 보배로운 기초석들로 단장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린 양의 신부에게 구원을 제공하신 것을 보여주고 새 창조의 영광도 나타낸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의 아름다움은 빛나는 지극히 귀한 보석 같다고 얘기합니다. 새 예루살렘의 빛은 내면적인 거룩함과 아름다움과 순결함이 외면으로 나타내어지는 그런 빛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빛으로 나타내야 함을 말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으로, 빛들로 나타내며, 우리 성도들은 이 지상의 삶에서 순결함으로 진실함으로 빛을 드러내는 일을 시작하여 하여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도 내면의 아름다움이 풍기는 아름다움을 계속해서 이 땅에서 빛으로 나타내야 합니다. 종말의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영광에 함께 동참한 자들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의로우심에 부합되는 모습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십칠 장과 대조해보면 결국 음녀 바벨론 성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인간의 문화를 반영합니다. 반면에 어린 양의 신부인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께 충성된 구속받은 신자들, 신실하고 순결한 공동체를 상징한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은 크고 높은 성곽을 가지고 있고 열두 문이 있으며 문에 열두 천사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열두 천사는 열두 문을 지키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문들 위에 이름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열두 지파의 이름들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이스라엘과 연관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연결이 되어서 새 언약의 공동체인 영적인 이스라엘과 연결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십구 절에 기록된 것처럼 열두 가지 보석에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기록하여 대제사장 가슴에 판결 흉패를 붙인 것을 연상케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십구 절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크고 높은 성곽은 바깥 세상과 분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성곽은 새 예루살렘을 보호하는 기능을 할 것입니다. 이 성곽 바깥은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분리된 사람들이 거하는 어디입니까? 바로 지옥입니다. 그리고 이 성곽 안은 새 예루살렘, 바로 천국이라는 얘기입니다. 동쪽의 세 문, 북쪽의 세 문, 남쪽의 세 문, 서쪽에 세 문이 있었다고 요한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민수기 이 장에 보면 광야에서 성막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군대가 진을 친 것을 연상케 하는 그런 말입니다. 성의 성곽은 열두 기초석을 가지고 있다고 요한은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 절은 장차 지어질 예루살렘 성을 말하고 있는데 그 안에 지으실 터가 있음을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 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그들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들의 열두 이름이 있었습니다. 열두 사도들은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이 말하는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사역을 이 땅에 선포하고 함께 새 성전, 새 이스라엘로서의 교회를 그리스도 예수께 연결되어 이루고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요한은 자신에게 말한 천사가 금 갈대자 측량자를 가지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천사가 금 측량자로 요한에게 새 예루살렘의 크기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천사가 성을 측량하려는 것은 비유적으로 하나님께서 성을 해악으로부터 보호하고 어떤 악도 침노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성 둘레 경계를 치신 것을 상징합니다. 십일 장에서도 천사가 성전을 측량하였었는데 성전 안뜰만 측량하였습니다. 이는 신자들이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장소는 안전하다는 것을 상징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깥들은 측량되지 않았었는데 이것은 교회가 세상의 공격과 박해에 취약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성전 전체가 측량되기 때문에 완전한 형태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은 모든 면에서 영적으로나 물리적으로나 완전하게 보호를 받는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다고 말합니다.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단 말입니다. 천사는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였는데 만 이천 스타디온이라고 말합니다. 만 이천은 십이 곱하기 천이란 얘기입니다. 따라서 완전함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여기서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성의 모양이 정육면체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만 이천 스타디온은 천삼백팔십 마일, 킬로미터 환산하면 이천이백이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성 둘레가 팔천팔백 킬로미터가 된다는 것은 엄청난 크기를 상징합니다. 이 크기는 요한 당시 알려져 있던 헬라 세계의 면적과 맞먹는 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엄청나게 큰 예루살렘 성은 모든 백성에게서 나온 구원받은 백성의 많은 숫자를 상징합니다. 바벨론 탑과 바벨론 성은 자신들의 이름을 내린 교만과 불경건함으로 세워졌지만 참되고 영원한 성인 예루살렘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옴으로 세워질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곽을 측량하니 백사십사 규빗이라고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칠십이 야드로 약 칠십이 미터 아닙니까? 성의 높이에 비하면 작은 숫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제시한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백사십사도 십이 곱하기 십이, 십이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것도 십사만 사천 명에서와 비슷하게 완전함을 표상하는 그런 숫자입니다. 만 이천 스타디온보다는 아주 작은 숫자이지만 그래도 완전함이 거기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영원히 임재하시며 구원받은 백성이 거하는 예루살렘이 완전히 완성되었음을 상징하는 그런 숫자입니다. 그리고 성곽 밖은 바로 불과 유황으로 영원한 형벌이 임하는 지옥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이 지상의 교회 공동체의 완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을 처음 받아서 읽은 수신자들은 이 장과 삼 장에 등장하는 일곱 교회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요한을 통하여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주신 말씀 중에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이기는 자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전 기둥이 된 신자들에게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그리고 예수, 예수님의 새 이름을 기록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나 다른 여섯 교회에게 주신 말씀은 지금 현대 교회도 주신 말씀입니다. 따라서 새 예루살렘, 곧 마지막 때 구원이 완성되는 교회 공동체는 이 땅에서 끝까지 타협하지 않고 믿음을 순결하고 진실하게 지킨 신자들, 이기는 신자들이 들어가게 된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 완성될 거룩한 성 예루살렘, 구원받은 교회 공동체를 믿음으로 간절히 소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거룩한 주님의 백성이 되고 거룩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영원히 임재하시는 천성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소망으로, 그 믿음으로 오늘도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세상에게 지지 말고 우리 모든 성도들 순결함으로, 진실함으로, 의로움으로 이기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우리에게 권능 부어주심과 충만히 임재하심이 이 세상에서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이루실 거룩한 교회 공동체를 믿음으로 소망하며 거룩한 새 성, 새 예루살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이 지상의 삶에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순결하게 믿음을 지키고 진실함과 의로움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결단하는 저희 소망교회 모든 성도들, 청년들, 유스 아이들 위해 영원히 함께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한 주 동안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안전하시길 축원합니다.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심으로 이 어려운 시기에 늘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리고 기도로 주님이, 주님을 섬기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